Love coffee, I love tea. I love the Java Jive and it loves me. Coffee and tea.
안녕하세요. 오세암 예당아씨예요. 오늘은 젊은 분들은 좀 재미없는 얘기일지 모르지만 우리가 필요한 것들, 앞으로 부모님들이 계시잖아. 필요한 얘기예요. 산소 음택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 옛말에 어른들 말이 다 맞아요. 사람 낳고 3년, 이건 애기를 얘기하고, 사람 들고 3년, 결혼하면 이제 들어오잖아 사람이. 그리고 사람이 죽고 3년, 초상이 나면 3년, 그리고 삼재 3년, 그리고 집 짓고 3년. 여기에서 왜 3을 쓰냐면 하늘과 땅과 물, 여기에서 작용받는 건데 전생, 현생, 후생까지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 동양의 문화가 매장 문화잖아요. 유교 문화에서 옛날에는 지간을 써서 명당혈을 찾고 산소를 썼는데, 옛날 오죽하면 고려시대 중신 무학대사가 조선시대까지 전국의 혈을 찾고 다녔잖아요. 근데 지금은 대한민국에 산소의 매장률이 20%밖에 안 돼요. 그리고 지금 화장률이 80%. 한 30년 전만 해도 다들 한 60%는 매장이었는데, 지금 우리가 국토가 좁아서 아무리 좋은 곳을 가도 자리가 없대요. 그러니까 그만큼 산을 치고 다들 이렇게 집도 짓고 아파트 짓고 길도 나고 이래서 좋은 땅이 없대요. 그래서 우리들이 지금 가려면 납골당으로 전부 다들 납골당 들어가는데, 이게 문제가 앞으로 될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초상이 났는데 초상 나면서부터 자꾸 집안에 우환이 들어요. 그거는 납골당에 가면 이게 갇혀있는 공간이라 공기를 빨아들이기만 하지 내뱉지를 못하기 때문에 나중에 다 떡이 돼 있어요. 그 가루 해놓은 게 다 떡이 돼 있어. 그래서 그렇게 되면 몸이 아픈 사람, 허리가 아픈 사람, 장애가 날 수도 있고, 그게 이제 아까 얘기한 해운년이 안 좋으면 내 몸에 파살에 들어오는 해운년, 그런 날은, 그런 때에 우리가 잘못하면 그게 이제 나한테 장애가 들어올 수 있고 허리를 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비석도 잘못 쓰면 우리가 머리가 아프거나 머리가 계속 아픈 사람들은 이 산소의 그 비석이나 거기 잘, 본인들은 이제 부모님들 잘한다고 다 거기다가 뭐 담도 치고 막 그래서 하자, 나무도 심고 이런 것들이 잘못하면 바람이 불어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머리가 아픈 분들은 분명히 산소자리에 문제가 생긴 거고, 그리고 또 이제 이런 경우도 있어요. 어떤 분이 그 산소 엄마가 돌아가시고 3년이 됐는데 하나는 아들이 감옥을 가고 하나는 장애가 돼서 앉아서 잘 못 일어나는데, 완전 장애는 아니고 일어나지 못하고 다리가 아프대요. 그런 분을 이제 우리가 손님이 와서, 그럼 이거는 갑자기 이렇게 병이 오는 경우는 산소자리에 문제가 있다. 이래가지고 산소자리를 가보자고 했어요. 진짜 가서 우리 수몇 번 가고 하잖아요. 그 산소자리는 거기는 이제 그 다른 데보다 매장을 해갖고 이게 자연장 해놓은 것처럼 이렇게 납골당해서 딱 해놓은 거예요. 개인 우리 가족장 해놓는다 그러잖아요. 근데 거기에 막 이 수맥봉이 흔들리는 거예요. 그거는 거기에 물이 찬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들은 물이 찰 리가 없다는 거지. 그러니까 왔으니까 파봐라. 근데 진짜 그 150만 원 줬대요. 그 돈이 있는 집이니까 그게 좋은 걸 했겠지. 해놨는데 그게 둥실둥실 떠 있는 거예요. 물이 차서. 이러면 집안에 우환이 들어와요. 그래서 그거를 그 자리에서 다 꺼내서 다 정리해갖고 그 천도를 하고 나서 이제 그러고 나서 지금 조금 집안이 많이 도와졌대요. 그 3년형을 받았던 분은 1년 반으로 지금 감형이 됐고, 그분은 조금씩 몸이 좀 편안해지는 느낌을 받는다고 해서 좋은 소식을 줘서 이제 반갑게 잘 받았고, 그리고 좀 이거 우리들이 이제 앞으로 납골당에 가는 걸 좀 조심해야 되는데, 우리가 앞으로는 자연장을 해야 돼. 자연장. 우리가 자연에서 왔으니까 자연장으로 가야 되는데, 현대에 지금 우리들이 자연장에 할 만한 데가 없어요. 많이 해놓지를, 나라에서도 그런 걸 많이 안 해놨기 때문에 갈 자리가 없다고 봐요. 전부 다. 수목장. 그게 자연장이에요. 자연으로 돌아가는. 근데 이게 우리가 자손들이 갑자기 안 좋아지는 건 그런 이유밖에 없는 거예요. 커다랗게 내가 사고가 당해서 오장육부가 아파서 그러는 건 어쩔 수 없는데, 이유 없이 아픈 거는 분명히 요건 산소짜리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TV에도 보셨을 건데 이런 것도 있어요. 이제 어느 어귀에, 마을 어귀에 산소자리가 좋다고 혈이 좋다고 거기다 산소를 썼어요. 그분들은 잘 돼. 근데 마을에 혈을 잘라놨기 때문에 그 동네는 힘들어질 수밖에 없어요. 우환이 들어오고, 동네 분, 이건 한 분이 아니라 거기에 사는 동네 분들이 거의 이걸 다 겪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도 있지만 또 잘, 여태까지 아무 탈이 없는데 요새 사람들 산소 너무 멀다고 부모님 쳐다보는 거 그런 거 안 하잖아요. 잘. 젊은 사람들은 이런 얘기를 공감 못 하겠지만 어쨌든 뿌리 없는 자손이 어디 있어요. 다 조상이 있으니까 나도 있고 자식도 있고 또 우리도 또 이제 줄줄이 또 손주도 보고 이러잖아. 그러면 잘 하려면 내 부모한테 잘하듯이 잘 해야 되는 거고, 또 이렇게 좀 조상님들이 우리들한테 해주는 거 없다 그래도 끄떡하면 안 되면 조상 탓이고 잘 되면 내 탓이잖아, 우리나라 사람들. 그리고 제사도 지금 인터넷으로 지내고 뭐 외국도 가고. 아유, 근데 그런 것들을 좀 조심했으면 좋겠어. 조상님들이 우리 어디 간다고 그러면 그분들이 우리를 쫓아오나 오던 곳을 찾아오는 건데, 거기는 안 오고 딴 데 가서 제사를 지내면 그분이 그거 잡수러 거기 안 가거든. 근데 그분들은 그렇게 하고 또 제사를 서로 안 지낸다고 큰 집에서 지내고 작은 집으로 오고 이런 집들은요, 다 풍파가 없을 수가 없어. 조상이 흔들리면 우리가 뿌리라, 조상이 뿌리라 그랬잖아요. 뿌리가 흔들리거든 지금. 뿌리가 흔들리면 줄기가 옳게 나가겠어. 잎이 잘 지겠어.
뿌리에서 물을 잘 빨아들여서 영양분을 줘야 나무가 나무도 치고 가지도 치고 그리고 꽃이 피는 건데 그러지를 못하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젊은 분들은 뭐 젊은 사람뿐만 아니라 연세 드신 분도 그래요 요새. 자식들이 이제 싫어해서 자식들이 힘들어해서 머니까 산소도 없애고 다 화장을 해서 치우고 이러는데 그거는 다시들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 어쨌든 간에 나도 이 다음에 언젠가는 내 자식한테 그런 걸 당할 때가 오잖아. 그래서 뭐 그럴 수 없으면 요새는 자연장이 최고 좋으니까 그래 나중에 납골당에 갔다 오면 언젠가 또 치우려면 또 다시 또 일을 해야 돼요. 뭐래도 그냥 또 못 치우잖아 그런 것도. 그러니까 그런 것도 좀 미리 요새는 뭐 자연장 많이 치니까 알아보셔서 나라에서도 이런 거 좀 많이 권장을 했으면 좋겠고 많이 만들어 갈 곳이 없어서 우리가 납골당에 모시는 거거든 조상님들을. 그러니까 나라에서도 이런 거는 조금 자연장을 할 수 있는 수목장을 할 수 있는 그런 데를 좀 많이 마련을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나도 언젠가 갈 건데 잘해서 가야지. 자손들한테 나쁘면 욕먹잖아 죽어서도. <laughs> 그랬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이유 없이 아픈 사람들, 이유 없이 자손이 밖을 안 나간다. 그리고 머리가 아프다. 그리고 정신병원에 갈 정도로 심하다. 이거는 조상님 묘를 한번 다시 훑어봐야 돼요. 이거는 다른 데서 문제가 있어 병원에서 이거는 진단이 없다는 거는 귀신병이에요. 귀신병이 뭐 신기 이런 것만 오는 게 아니라 산소를 잘못했을 때, 산에 문제가 됐을 때, 또 뿌리가 이 조상님 머리를 뚫고 지나갔을 때, 그래서 그 옆에는 뿌리 있는 그 나무들을 안 심잖아요. 산소 주위에. 그런 것들이 내 머리를 치거나 가슴을 치면 가슴을 뚫고 지나가잖아요, 뿌리가. 그러면 집안에 아픈 사람이 생겨요. 이거는 다시 한번 산소를 갖고 계신 분들이든 지금 납골당에 좀 오래되신 분들은 그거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해 보셔야 사시는 게 좀 편하실 것 같아. 자손들도 편하고. 지금 아니 때만 되면 명절 때만 되면 제사를 지내서 뭐 음식을 장만하는 게 아니라 놀러 가신, 나 욕 많이 먹겠네. 놀러 가시는 분이 많아. 미리. 거기 가서 제사 지내면 조상님들 못 쫓아가요 거기까지. 아니 뭐 조상님들이 비행기를 못 타서 비행기 외국 가갖고 비행기 타고 오시라고 하면 그러면 비행기 값을 주든가. 그것도 안 주고 자기들만 가서 자기들만 있으면 어떻게 해. 못 가시니까 웬만하면 조상님들 어차피 이제 그러니까 여행은 다음에 가요. 무슨 명절 때문에 요새는 명절이 여행 가는 날짜 잡아놓은 것 같아. 추석 때부터 지금 연휴가 너무 길어서 그때부터 너무 많이 쓰고 와서 우리나라가 돈을 안 쓴대. 그러니까 아주 영업하는 사람들이 죽겠다고 다들 난리니까 다들 돈 한국에서 쓰세요 좀. 나가 쓰지 말고. 그러니 이제 올 추석에는 올 설에는 좀 자손들도 또 우리 형제들 간에 또 얼굴도 한번 봐야지. 1년에 한 번도 못 보고 살아서 사촌 오촌들이 얼굴도 몰라. 그냥 한 번씩은 옛날에 그러냐고 조상님들이 설날 모여서 같이 동기간들 얼굴 보고 밥 한 끼 먹으라고 만들어 놓은 게 설이고 명절이니까 그런 날 좀 만나서 얘기도 좀 하고 좀 그랬으면 좋겠어요. 옛날에 좋았는데 지금 많이 안 그러니까 그것도 허전하네. 명절 때 허전한 거 그래서 허전한 거야. 그냥 올 추석에 이제 설에는 많이들 식구들하고 맛있는 거 많이 잡숫고 우리나라에서 많이 좀 노세요. 나가지 말고. 명절 잘 세세요.